매일 묵상 22년 12월 29일 목요일 믿음의 확신으로 전진하십시오. 민수기 13장 17에서 24절 말씀. 모세가 가나안 땅을 살펴보도록 그들을 보내면서 말했습니다. 너희는 네게브로 해서 산지로 올라가라. 그 땅이 어떤지, 거기 사는 사람들이 힘이 센지 약한지, 수가 적은지 많은지 알아보라. 그들이 어떤 땅에서 살고 있는지, 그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들이 어떤 성들에 살고 있는지, 성벽이 없는지 튼튼한지, 토양은 어떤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들은 있는지 없는지 등등 말이다. 그 땅의 열매들을 갖고 돌아오는데 최선을 다하라. 그때는 포도가 막 익기 시작하는 시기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의 르홉까지 올라가 그 땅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네게브 지방을 통해 올라가서 아낙 자손들인 아히만, 세새, 달매가 살고 있는 헤브론으로 갔습니다. 헤브론은 이집트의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워진 곳입니다. 그들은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포도송이 하나가 달린 가지를 잘랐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막대기에 끼워 그것을 날랐습니다. 그들은 또한 석류와 무화과도 땄습니다. 그것이 에스골 골짜기라고 불린 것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꺾은 포도송이 때문이었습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계획과 일하심을 철저히 신뢰하며 주신 사명을 두려움 없이 감당하게 합니다. 민수기 13장 24절에 에스골은 송이 다발이란 뜻으로 포도송이를 나타냅니다. 이는 정탐꾼들이 커다란 포도송이를 막대기에 끼어 가져온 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24절의 골짜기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나할은 우기 때만 물이 흐르는 와디를 가리킵니다. 와디는 건기 때 깊은 골짜기 형태이기 때문에 정탐꾼들이 이곳을 두루 다닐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의 근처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서 그들은 그 땅에 들어가기 전 정탐꾼을 먼저 보내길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허락하셨고 모세는 구체적인 명령을 내렸습니다. 첫째, 확고한 소망. 모세는 각 지파에서 선발된 정탐꾼들에게 가나안 땅을 자세히 살피라고 명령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얼마나 복된 곳인지 확인하고 백성 모두가 한 소망을 붙잡길 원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고한 소망을 품어야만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담대한 믿음. 가나안 땅은 비어있지 않았습니다. 그 땅에는 이미 오래전에 세워진 강한 성들이 있었고 몸집이 크고 용맹한 이방 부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들에게 담대하라고 명령했던 것입니다. 차마 용기를 품기 힘든 현실 앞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담대해야 합니다. 셋째, 기대를 품고 사는 삶. 모세는 정탐꾼들에게 가나안 땅의 실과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정탐꾼들은 그 명령대로 포도송이와 석류와 무화과를 따서 돌아왔습니다. 크고 탐스러운 열매들을 본 백성들은 아마도 기대를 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장차 들어갈 나라에 대한 기대를 늘 가슴에 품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그 소망을 확신 속에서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감사로 순종하지 못해 의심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눈을 들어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위해 쉬지 않으시는 능력의 손을 붙잡으십시오. 삶의 적용. 교회 개척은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능력이나 주변 환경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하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붙잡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자신의 눈앞에 보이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전적으로 그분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계획과 인도하심의 증거를 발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 길에 도우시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